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또 그 사람입니다. 또 당신이야. 캠핑파더. 와우, 오늘도 여러분들 어김없이 9만 FV 팩깡 갑니다. 형님, 오늘은 어떤 거 갈까요? 오늘은 어떤 느낌적인 느낌으로 어떤 거를 조금 까드리는 게 나을까요? 형님, 제가 봤을 땐 우리 형님 지금 얼토츠 교환이 아직 한번 이거 안 됐잖아요. 이거 다 팔았나요? 아, 그냥 TP 모을 거예요? 이거 안 까고? 아니, 50조 모으기 프로젝트라고요? 야, 이 형 21조 있네? 야, 여러분들 21조 6,900원, 21조 7천억 정도 있으신데 우리 형님의 목표가 뭐냐? 지금 보면은 8월달에 이터널 업데이트 있잖아요. 그때까지 50조 모으기 프로젝트를 하신다고 해요. 이게 맞아요? 이터널 개장 전까지 50억 flex. 와, 그때 가서 50조면 정말 사고 싶은 이터널 한 두세 개는 사겠다. 개질이긴 한다 형님. 오케이, 그러면은 형님의 50조를 위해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가보자. 이거 까는 거 맞죠 형님? 브라질이요? 브라질 RW 아이콘이면은 자쿠, 지쿠인가? 아, 자이르지뉴. 오케이, 지금 딱 777억 정도 먹었고요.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투갈 안 나오고 잉글랜드였어요. 앨런 시어러 358억. 자, 뉴스데스크가 열렸습니다. 자, 누구세요? 이거는 오히려 이렇게 저오버를 나올 거면 뉴스데스크 안 틀어주는 게 나을 수도. 차라리 피치나 그런 게 더 잘 팔릴 것 같아요. 레벨 나왔습니다. 레벨 갑니다. 600억. 아, 이거 야, 오코찬데. 야, 이거 브금 좀 넣어줘. 팀 K1까지 나왔어요. 너무 궁금함. 브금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나? 아씨, 깜짝이야. 어? 로마. 오케이, 은디카 나왔고요. 괜찮을 것 같은데. 뉴스데스크 이태리 스트라이커. 오케이. 야, 에런슨 뭐야? 1130억 개꿀이요. 계속 가. 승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독일 스트라이커. 독일 스트라이커 많이 나온다. 스크 10새끼 나왔습니다. 스크 10새끼. 내려버리면 브라질. 자, 로버트카 나왔고, 오, 애슐리 형까지. 너무 다양하게 안 들어있는 것 같아, 팩들이.
대한민국이요? 아, 이거 저거다. 괜찮 상무님, 김대원님. 브라질 LW 알리송인가요? 알리송이네. 자, 알리송 그래도 622억짜리 괜찮습니다. 와, 그때 근데 야말 나온 거는 그냥 진짜 싸분이었구나. 포르투갈 스트라이커! 이야! 이사크다! 까비요. 네, 브롤린 나왔습니다. 브롤린. 오, 나쁘지 않게 나왔다 이번 거는. 계속 가보자고. 네덜란드 센터백 토트넘이네. 반다이크였으면 더 좋았을 건데 그래도 판더벤이면 비싸죠. 네덜란드 애들이 수비를 잘하나봐. 오케이, 비에라. 예, 라리가 벨기에 RW. 또? 아, 야, 좀 맛있는 거 좀 나오면 안 되냐? 1도 안 궁금하다. 와, 참 이럴 수가 있나? 오! 야! 사포노프! 800억이면 게이드. 1200짜리가 그나마 제일 나아요. 야, 오코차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오코차 214억이다. 피를로 개꿀입니다. 1190억 게이드. 발롱 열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카위트요. 좀 넘게 먹겠는데? 오케이. 산체스인데, 야, 너무 싸다. 192억은. 안에 부분이니까 가보자고. 잉글랜드 CM. 아, 밀러. 아, 맛있는 것 좀. 자, 후. 아, 이거 잘하면 3조는 못 먹겠다. 우루과이. 스케줄 문의는 스케줄 톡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근데 1200짜리가 가면 갈수록 좀 맛없는 것 같아. 이거 지금 2조 7천억 정도 먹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23조 3,500억 정도입니다. 23조 3,570억 정도가 되는 거고요. 일단은 보면은 여러분들 우리 형님이 하루에 한 3조 정도? 하루에 뭐 본인이 혼자 현질하는 것까지 하면은 하루에 3조씩 늘어나요. TP가. 며칠 전에만 봐도 여러분들, 우리 며칠 전에 봤을 때 이 형님 TP가 11조 TP 정도가 있었어요. 근데 며칠 뒤에 들어오니까 갑자기 또 23조 TP가 된 거야. 그러니까 하루에 3조씩 늘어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형님의 이터널 출시 때까지 50조 TP 만들기 프로젝트, 오늘이 그 시작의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오늘 1탄으로 여러분들 50조 TP 만들기, 일단 50%가 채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23조까지 모았어요. 50조에서 23조면은 한 46%? 47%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하여튼 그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의 우리 캠핑 파더 형님의 50조 TP 만들기 과연 성공하실 수 있을 것인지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50조 TP 만들어가지고 이터널 나왔을 때 이터널 싹쓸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